일 점 공동주택의 단면 형식에 의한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. 호령. 이 점 한식주택의 지역별 평면 형태로 옳은 것은 사. 개성지방 마이너스 기역자형. 삼 점 주택계획 시대지 선정의 자연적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구배는 일. 오 정도이고 동향일 것. 사 점 지붕의 모양에 따른 종류 중 합각지붕으로 옳은 것은 일. 오 점 지능형 빌딩의 주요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. 복합건축. 육 점 경제성을 고려한 철근 콘크리트 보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옳은 것은 일. 보의 춤을 크게 한다. 칠 점 아파트의 평면 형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중복도형은 프라이버시가 양호하나 부지 이용률이 낮다. 팔 점 철골보에서 수평 또는 수직 stiffener를 사용하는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. 플랜지를 보강하기 위해서. 구 점 철근 콘크리트 계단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은 이. 클링커 타일 계단. 십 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양단 고정보의 주근은 양단부에서는 하부에, 중앙부에서는 상부에 더 많이 배근한다. 십일 점 호텔 객실 계획에서 한 개실 크기의 표준으로 가장 큰 것은 사. 스위트 더블룸. 십이 점 건축 모듈의 사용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건물의 평면, 높이는 이의 배수가 되게 한다. 십삼 점 십오 층인 중소형 아파트를 시공할 때 현재 가장 많이 적용되는 구조 방식은 이. 내력벽식 구조. 십사 점 철근 콘크리트 벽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벽체는 연속주열로 설계되므로 주로 가로철근이 주근이 된다. 십오 점 초등학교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교사의 배치 계획에서 분산병렬형은 소규모 부지에 적합하나 구조계획이 복잡하다. 십육 점 도심지에 위치하는 초등학교의 대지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간선도로 및 상업지역에 가까운 곳. 십칠 점 병원 건축의 병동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간호사 대기소는 계단, 엘리베이터로부터 떨어진 독립된 배치가 좋다. 십팔 점 도서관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. 도서관 이용자에게 가장 편리한 열람제도는 폐가식이다. 십구 점 호텔의 평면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리조트 호텔은 부지의 제한으로 대지 경계선에 따라 모양이 결정되기 쉬우나 시티 호텔은 자유로운 형태로 디자인할 수 있다. 이십 점 소규모 건축물에 적용되는 조적식 구조의 내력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. 내력벽으로 둘러싸인 바닥 면적의 합계는 백이 이하가 되도록 한다. 이십일 점 양수량 이 전양정 이십육의 양수펌프용 전동기의 소요동력은 사. 천오백이십이 점 증기가열식 급탕 설비에서 시간당 천오백의 급탕을 십에서 육십 도 가열할 경우 열교환기에서 발생하는 응축수량은 이. 백삼십팔 점 팔구. 이십삼 점 다음 중 기구의 최저 필요 압력이 가장 낮은 것은 이. 일반 수전. 이십사 점 최상층에서 배수 수직관을 그대로 연장시켜 사용하는 통기관은 삼. 신정통기관. 이십오 점 옥내의 배수 수평주관 끝에 부착하여 공공하수관으로부터의 유해가사 유입을 방지하는 트랩은 이. U-trap. 이십육 점 유량 조절용으로 주로 사용되는 밸브는 일. 글로브 밸브. 이십칠 점 물의 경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. 경도의 단위는 등이 사용된다. 이십팔 점 통기수직관이 없는 방식으로 배수수 평지관에서 유입하는 배수의 선회력을 주어 통기를 위한 공기 코어를 유지하도록 하여 하나의 관으로 배수와 통기를 겸하는 통기 방식은 일. 섹스티아 방식. 이십구 점 비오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. 생물화학적 산소요구량을 말한다. 삼십 점 급탕 설비에서 각 층에서의 지관수가 많은 경우 온수순환량을 균일하게 하기 위한 배관 방법은 이. 역환수 방식. 삼십일 점 다음의 급수 방식 중 수질오염의 가능성이 가장 적은 것은 일. 수도 직결 방식. 삼십이 점 배관재에 요구되는 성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. 용융점이 낮아야 한다. 삼십삼 점 오 개 소화전 설비의 호스접결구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호스접결구까지의 수평거리가 최대 얼마 이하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? 이. 사십. 삼십사 점 가스의 연소성을 표시하는 것은 일. 웨베지수. 삼십오 점 수도 본관에서 육의 높이에 있는 샤워기에 급수하는 데 필요한 수도 본관 내의 최저 압력은 삼백육십. 삼십육 점 급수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배관이 벽이나 바닥을 관통할 때는 관의 수리 및 교체 등을 위하여 슬리브를 설치한다. 삼십칠 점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서 다음과 같이 정의되는 것은 일. 건식 스프링클러 헤드. 삼십팔 점 세정밸브식 대변기에 연결되는 급수관의 최소 반경은 삼. 이십오. 삼십구 점 통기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간접배수계통 및 특수통기계통의 통기관은 통기헤더에 접속하여 설치한다. 사십 점 온도 이십 길이 백인 동관에 온수가 흘러 육십가 되었을 때 동관의 팽창된 길이는 얼마인가? 이. 육십팔 점 사. 사십일 점 보일러의 출력 표시 방법 중 난방부하와 급탕부하를 합한 용량으로 표시하는 것은 이. 정리출력. 사십이 점 습공기를 가열하였을 때 상태량이 변하지 않는 것은 이. 절대습도. 사십삼 점 온도 변화에 의한 배관의 수축이나 팽창량을 흡수하기 위해 사용되는 신축이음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. 플랜지형. 사십사 점 어느 송풍기의 회전수가 칠백오십일 때 송풍량이 백, 축동력이 일 점 오, 송풍기 전압이 사백이다. 이 송풍기의 회전수를 구백으로 변화시켰을 때 전압은 얼마로 되는가? 이. 오백칠십육. 사십오 점 냉동기의 압축기에서 토출된 고온 고압의 냉매증기는 응축기에서 방열하고 액화된다. 이때 방열되는 응축열로 물이나 공기를 가열하여 난방에 이용하는 장치는 이. 열펌프. 사십육 점 증기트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상향 버킷트랩은 적용 압력의 범위가 좁지만 공기의 배출이 용이하다. 사십칠 점 덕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분기는 저항이 큰 부속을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. 사십팔 점 열이 이동하는 형식 중 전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사. 물체의 온도차가 있을 때 열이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그 물체를 통하여 이동되는 현상이다. 사십구 점 다음 중 유리로부터의 일사에 의한 취득열량 계산 시 고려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. 상당의 기온도차. 오십 점 공조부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최대 열부하는 공조기 부하의 펌프 및 배관 등의 열부하를 더한 것으로 냉동기나 보일러 용량을 결정하는 데 이용된다. 오십일 점 실내외의 온도차에 의한 공기의 밀도차가 원동력이 되는 환기는 이. 중력환기. 오십이 점 습공기의 상태 변화 성분을 절대습도 변화량에 대한 전열량의 변화량 비율로 나타낸 것은 사. 열수분비. 오십삼 점 덕트 내의 전압이 삼백육십, 정압이 백이십인 경우 덕트 내의 풍속은 약 얼마인가? 삼. 이십. 오십사 점 외기 씨오이 농도는 삼백오십이며 실내 씨오이의 허용 농도를 전후로 할 때 호흡 시에 일 인당 씨오이 배출량이 영 점 영일 경우 일 인당 요구되는 필요 환기량은 삼. 삼십 점 팔. 오십오 점 냉각탑을 송풍 방식에 따라 구분할 경우 팬이 냉각탑의 공기 출구 측에 위치해 있는 것은 이. 흡입식. 오십육 점 다음의 공기조화 방식 중 전공기 방식이 아닌 것은 사. 팬코일 유닛 방식. 오십칠 점 흡수식 냉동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단일용 흡수식 냉동기의 발생기는 고온 발생기와 저온 발생기로 구성되어 있다. 오십팔 점 보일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. 입형 보일러는 사용 압력이 높아 규모가 큰 건물에 주로 사용된다. 오십구 점 공기조화 방식 중 변풍량 방식에 사용되는 변풍량 유닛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슬롯형은 송풍덕트 내에 정압 제어가 필요 없고 유닛의 소음 발생이 적다. 육십 점 다음 중 난방용 온수배관 설계 순서에 있어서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 작업은 이. 난방부하 계산. 육십일 점 육 층 이상의 거실 면적의 합계가 삼천인 경우 설치하여야 하는 승용승강기의 최소 대수가 이 대인 건축물의 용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. 업무시설. 육십이 점 다음은 무창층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. 밑줄 친 요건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. 크기는 지름 오십 이상의 원이 외접할 수 있는 크기일 것. 육십삼 점 다음은 건축법령에 따른 지하층의 정의 내용이다. 안에 알맞은 것은 삼. 일. 이. 육십사 점 건축물의 냉방 설비에 대한 설치 및 설계 기준상 포접 판물이나 공융염 등의 상변 물질을 심야 시간에 냉각시켜 동결한 후 그 밖의 시간에 이를 녹여 냉방에 이용하는 냉방 설비로 정의되는 것은 사. 잠열 축열식 냉방 설비.
육십오 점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 해당 건축물의 설계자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구조기준 등에 따라 그 구조의 안전을 확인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는 것은 사. 기둥과 기둥 사이의 거리가 십인 건축물. 육십육 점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공연장의 개별 관람석의 바닥 면적이 천이백인 경우 이 개별 관람석의 출구는 최소 몇 개소 이상 설치하여야 하는가? 삼. 네 개소. 육십칠 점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따른 건축 부분의 권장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. 외벽 부위는 내단열로 시공한다. 육십팔 점 피뢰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의 높이 기준은 사. 이십 이상. 육십구 점 다음은 숙박시설이 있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수용인원 산정 방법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. 반에 알맞은 것은 삼. 삼. 칠십 점 건축법령상 초고층 건축물의 정의로 옳은 것은 사. 층수가 오십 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이백 이상인 건축물. 칠십일 점 건축물의 출입구에 설치하는 회전문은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로부터 최소 얼마 이상의 거리를 두어야 하는가? 삼. 이. 칠십이 점 건축물의 거실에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배연 설비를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. 아파트. 칠십삼 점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의 난방설비를 개별 난방 방식으로 하는 경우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는 경우 보일러실의 윗부분에는 면적이 영 점 오 이상인 환기창을 설치할 것. 칠십사 점 다음의 소방시설 중 소화활동 설비에 속하는 것은 사. 비상콘센트 설비. 칠십오 점 다음은 신축하는 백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에 설치하는 기계환기 설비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. 반에 알맞은 것은 이. 영 점 오 회. 칠십육 점 다음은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따른 건축 부문의 권장사항이다. 안에 알맞은 것은 이. 십. 칠십칠 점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. 연면적이 육백인 업무시설. 칠십팔 점 소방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하는 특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층수 기준은 삼. 삼십 층 이상. 칠십구 점 건축허가 신청에 필요한 설계도서 중 평면도에 표시하여야 할 사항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. 공개공지 및 조경계획. 팔십 점 다음은 비상경보설비 또는 단독경보용 감지기의 설치 면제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. 반에 알맞은 것은 삼. 자동화재 탐지 설비.